자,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자, 오늘은 뭘 가지고 왔느냐. 저희가 그냥 항상 아시다시피 저희는 그냥 동영상을 키지 않습니다. 지금 뭔가 토극이 들어있는 흙을 꺼내는데요. 야, 이게 뭐냐?
말 시키지 말아봐. 찾는데 좀 오래 걸려 이거는.
뭔데?
이거? 내가 연초에 여서도, 아 작년이구나. 작년 여서도에서 잡아온 얘기 있다.
작년 여섯에.
클로즈업해서 보여줘. 초점 잘 맞춰서. 어두우니까.
어?
어두.
얘 기억난다. 우리 저번에 유튜브 찍었었잖아.
근데 못 올렸잖아 이거 결국엔.
아, 못 올렸었어?
응.
아, 그래? 어쨌든 요 친구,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피귤러스. 움직이지 마봐. 화면에 안 나오잖아.
아니 좀 톱밥 좀 털고 나도 예쁘게 보이고 싶단 말이야.
톱밥을 못 올라오고 털어. 안 그래도 이뻐 얘는. 바로 피귤러스입니다.
준비 넣어볼까?
흔히들 알고 있는 피귤러스입니다. 아유, 귀여워.
지금 열심히 죽은 척하고 있죠.
요 피귤러스를 우리가 왜 찍고 있느냐? 당연히 이유가 있으니까 찍습니다. 요번에 저희가 피귤러스들 산란 세팅을 했었어요. 산란 세팅을 해가지고 저희가 그때 저번에 영상은 못 보여드렸지만 영상 내에서 저희가 약속을 한 게 있습니다. 요 친구들을 빠르게 브리딩하여 여러분들께 기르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드리자 산란 세팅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나온 결실이 바로 이겁니다. 따라란. 일단은 지금 처음이라서 일단 요 정도밖에 안 나왔는데요. 일단 피귤러스 일단 유체들입니다. 전부 알에서 나온 유체들이에요. 유충. 자, 요 피귤러스의 특징은 뭐가 있느냐? 가장 매력적인 점 하나, 뭐야?
희귀함,
희귀함. 그 다음에 육식.
육식,
세 번째,
특이산지.
벌써 갖고 싶은 이유가 세 가지나 있습니다. 요것들 또 이제 또 저희가 또 요거 특이한 점만 가지고 얘기하면은 안 되지. 가격이 제일 중요하잖아. 얼마? 7,000원. 단돈 7,000원.
왜?
내가 그러고 싶어. 이거는 여러분들이 평소에 흔히 접하지 못하는 산지, 그리와 더불어 보기 힘든 피귤러스 유충들이야.
어이쿠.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비싸게 팔아봐야, 물론 비싸게 팔자고 하면 비싸게 팔 수는 있어. 하지만 그래봐야 우리가 과연 만족스러울까? 물론 지갑 뭐 통장 사정으로는 만족스럽겠지만 여러분들에 대한 그 미안한 감정 때문에 우리는 만족스럽지 못해. 우리는 뭐야? 만천. 세상에서 가장 저렴하고 만족스러운 그런 생체를 판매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 이 말이야.
여러분 보시죠. 제 노력의 결실이 7,000원입니다.
알바 아니죠? 여러분들이 더 중요하죠? 자, 우리 직원2 뚱땡이의 등을 후려쳐서 만드는 피귤러스 유체들 단돈 7,000원입니다. 근데 뭐
이 피귤러스가 이제 생각해보니까 큰 꼬마인지 길쭉 꼬마인지 얘기 안 했는데 이거 길쭉 꼬마 사슴벌레고요.
아하,
모체산지는 당연히 여서도.
여서도
요새 들어가기 힘들어졌죠, 점점.
점점 힘들어지지. 요즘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이제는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간 지가 벌써 8개월이 넘은 것 같아요. 아, 이놈의 코로나 바이러스 진짜 빨리 끝나버려야 우리가 이제 또 모여가지고 이제 채집도 나가고 그러는데, 저도 빨리 채집, 여러분들과 같이 채집 나가고 싶어요.
하지만 채집을 못 가기 때문에 이런 걸 구할 방도가 없단 말이야.
그렇지. 여서도는 또 혼자 들어가기는 험악하다고.
험악하지.
말도 안 돼. 혼자 들어갔다 실족 사시는 분들이 몇 분 계셔, 종종. 자,
특히 낚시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 위험한 여서도, 하지만 매력적인 여서도에서 구해온 피귤러스의 유체입니다. 유충들. 아유, 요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화면으로 잡기에는 좀 힘들어요. 어쨌든 하나 털어볼까?
하나만 털어볼까 그래도?
그래도 털어보자.
그래.
그래도 유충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려야 될 거 아니야.
까짓 거 프레스 한 번 더 하지 뭐.
어?
까짓 거 프레스 한 번 더 하지.
그래, 유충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려야 되지.
왜 이렇게 더러워? 이거 뭔데?
자, 유충아, 꼬물아, 나와봐.
아, 참고로 얘네들은 이제 단단한 나무에 산란을 해요.
예,
되게 그래서 프레스 잘 해주셔야 되고요.
프레스를 엄청나게 단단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아, 유충이 나온 거 같네요.
얘 탈피했네, 그새.
그새 탈피했어? 와, 성장속도 엄청 빠르네. 아유, 귀여워. 아유, 이게 사슴벌레지. 왜 웃어?
사슴벌레지 당연히.
응, 이게 바로 사슴벌레지. 일단은 나는 곤충에 대해서 조금 덜, 이게 아쉬운 점이라고 해야 되나?
얘도 바닥에 놓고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은 애들이 그냥 이제 성충이 유충 때는 그래도 성장하는 거 보는 맛이라도 있는데, 성충이 되면 성장도 안 하고 맨날 젤리만 퍼먹고 있잖아. 그래서 나는 그거는 솔직히 조금 아쉬운 점이라고 생각하는데, 하지만 피귤러스 이런 녀석들은 육식.
육식.
물론 여러분들이 저보고 사이코 또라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어떤 생명체든 간에 육식은 더 재밌습니다.
물론 젤리도 먹고요.
예.
mealworm 목 따서 넣어두면요 신나게 물고 뜯고 다 해요.
그거 들고 아주 춤을 춥니다. 그냥 공중에 휘 뿌리고 막 그냥.
물론 이제 야생에서는 얘네들이 다른 사슴벌레 유충을 사냥해서 먹어요. 나무 파고 돌아다니면서.
와우.
하지만 사슴벌레 유충을 먹이를 줄 수는 없기 때문에 mealworm을
그죠? mealworm으로. 자, 요 피귤러스들. 야, 모체 한 번 더 보여주자. 얼마나 때깔이 고운 녀석에서 나왔는지.
또 찾아라 드래곤볼 시키네.
그럼 절대 편하게 못 있지 너는. 어쨌든 우리 피귤러스, 이게 모체. 열심히 죽은 척하죠. 하지만 살아있습니다.
이제 손톱 딱 갖다 대면 물었어요? 무나요? 왜 안 물어요? 죽은 거 아니죠?
안 죽었어.
저 놀랍니다.
물려고는 했는데 턱이 너무 작아.
아, 물려고는 하네.
물어. 맞다.
낫다.
그리고 죽었으면 축 늘어지지 이렇게 힘 있게 못 버텨.
어쨌든 그치. 일단 축 늘어져가지고 머리가 땅에 다 있지. 일단 요 이쁘게 장하게 생긴 모체에서 나온 유체입니다.
근데 사실 엄마인지 아빠인지 몰라.
엄마인지 아빠인지 몰라. 탱 마마. 저는 아, 그래?
3마리 나왔거든 일단.
배다른 남매일 수도 있네. 자, 어쨌든 아, 이거 피귤러스 보다 보니까 나도 한 마리 가져가고 싶은데 여러분들 제가 한 마리, 아이 그래도 직원이 가져가면 반칙이지.
반칙이지.
반칙이지. 자, 알았어.
너 녀석도 가.
<laughs> 자, 여러분 피귤러스 저희가 요번에 브리딩 됐다는 소식 알려드리면서 저희가 요거 싸게 7,000원, 단돈 7,000원. 아, 7,000원이면
솔직히 이건 더 이상 관리도 필요 없는 게 작잖아요. 톱밥도 적게 들어. 이거 하나만 끝나.
요거 하나면은 세팅 끝!
성충까지.
성충까지. 자, 요것이 저희가 넓적 사슴벌레와 같은 가격 7,000원.
물만 주면 끝.
아, 너무 쌉니다. 모르겠어요. 하지만 저희는 강행합니다. 왜냐? 저희는 여러분들의 행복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기 때문이죠.
그것이 만천이니까.
여러분, 끄덕.
끄덕.
자, 여러분들의 행복을 위해 열심히 걸어가고 있는 만천에서 피귤러스 요거 브리딩 따고 알려드림과 동시에 단돈 7,000원 이벤트 시작하는을 알려드립니다. 이상.
근데 계속 이렇게 이벤트 가면 결국 뭐가 남아 우리는?
어? 여러분들의 사랑? 난 그거면 충분하다고 봐. 사장님도 말씀하셨어. 우리는 돈을 보고 가는 게 아니다. 나는 돈을 옛날에 많이 벌어놨다. 그러니까 이제는 이제 일반인들을 위한 행복한 곤충 생활을 위해 이바지하고 싶다라고 말씀하셨어. 그러니까 나도 그 정신을 이어받아서
피귤러스.
단돈 7,000원에
그리고 사슴벌레 모은 사람들 중에서는 이제 수문장이 3개가 있는데 그 셋 중 하나거든 이게 또.
아, 얘가 또 걔야? 아, 괜히 7,000원 몰라. 아이, 모르겠다.
일단 피귤러스 2종과 니기디우스 하나.
아, 걔네들이 확실히 구하긴 힘들어, 걔네들이.
일단 기본적으로 섬, 제주도 이런 데 사니까. 그리고 작아서 찾기도 힘들어.
아, 그치. 피귤러스 같은 건 작아서 찾기 힘들지. 자, 이상 이벤트 소식과 함께 브리딩 소식과 함께 또 저희가 앞으로 걸어갈 방향 아시죠? 여러분들의 행복 위해서 걸어간다는 거. 아, 근데 왜 아니 우리들의 행복을 위해서라면 7,000원을 안 받으시는 것도 맞지 않나요? 공짜로 주시는 게 맞지. 하지만 저희 사장님께서 저희 인건비도 주셔야 하기 때문에 저희는 공짜로 일하는 게 아니에요. 딱 저희 인건비만큼만 받아가겠습니다. 그게 7,000원입니다. 우리는 요거 한 마리 7,000원만큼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 11,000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맘바.
마마.